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clears throat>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이것저것 보고 있는데 한국에 지금 요소수하고 요소 유레아죠, 유레아. 대란이 지금 있는 걸로 확실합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베트남에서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요소는 그 간단한 그 이 화학물이죠. 이 화학물이 요소를 물에다가 그냥 타면은 이게 요소수가 되고요. 이 요소를 다른 성분과 이렇게 배합해서 만들면 요소 비료가 됩니다. 근데 이것이 부족해지면은 물량이 없다는 거죠. 그죠? 중국에서 거의 80 내지 90%를 수입하던 거를 수입 중단을 했었죠. 갑자기 중단했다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갑자기 중단한 건 아니고 미리 사전 예고를 했죠. 사전 예고를 미리 했는데 중국 정부가 그것을 한국에서 간과했습니다. 간과하는 바람에 대비를 못했고 그래서 이제 요소수의 대란이 이제 발생한 것인데, 상대적으로 다들 아시다시피 그것에 대하여 미리 경고를 받지도 않은, 그래도 우리는 중국과의 관계가 좋은 편이니까 정부 간에 미리 경고라도 줬고, 그러나 경고조차 받지도 못한 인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거꾸로 올해 9월 정도에 약 9월인가 10월 정도의 물량을 휩쓸어 갔죠. 그래서 인도는 문제가 없어요. 인도는 문제가 없고 이제 그 한국이 문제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간단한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소가 부족하니까 그냥 더 수입하면 되는 거예요. 싸고 품질 좋은 요소를 중국에서 막아버렸으니까 수입을. 왜냐하면 중국도 사정이 있는 거예요. 중국이 악의를 갖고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미리 통보까지 해줬고 중국도 호주산 석탄의 문제로 인해서 자기네들이 쓰는 그 요소수도 부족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미리 한국 정부에 미리 통보를 하고 그냥 통보한 그대로 이제 중단시킨 겁니다. 대비를 못한 한국의 그 이제 잘못이 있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 방법은 중국에서 오던 요소수가 이제 구하기 어려워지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베트남에서, 여기 있는 베트남에서 또 뭐 요소는 간단한 그런 만들기 어려운 게 아니라 간단한 거니까 수입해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 갖고서는 모자란 부분을 채워 놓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간단해요. 여기 인제 베트남에 많은 그 요소수 공장들이 있고 생산량이 엄청납니다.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 아주 간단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은 이런 간단한 문제를 굉장히 더 악화시키고 있다는 점을 그래서 제가 의아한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더 깊숙한 얘기는 제가 못 드립니다. 제가 아는 것들도 아는 사항도 제가 금기시되어 있는 말들이 있어서 제가 말을 못 합니다마는 대강 이렇게 그냥 말씀을 드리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베트남에서 갖다가 수입해서 채워 놓으면은 모자라는 물량을 그러면은 그냥 아무 문제가 없죠. 그런데 그거를 안 한단 말이에요. 또는 못 한단 말이에요. 이상해요. 그래서 제가 '대단히 이상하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이제 그거를 인제 제가 살짝 언급하고 깊숙이는 말도 못하고 지금 알아도 말을 제가 못 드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답답한다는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첫째 유통만 해도 그래요. 유통을 갖다가 모자라면 모자라는 대로 그 사실을 밝히고 대책을 세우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이 대기업 유통 그 요소수 유통 대기업에게는 유통을 허락하고 그 중간상을 통해서 그 한 주유소까지 지정 주유소까지 내려가는 한 개의 라인만 허가해 주고 나머지 그 중소기업들이 갖고 있는 그 요소수들은 판매를 못하게 막고 어떤 경우에는 조사를 하고 매점매석으로 그렇게 버리니까 요소수가 시장에 더 갖고 있는 중소기업들이 갖고 있는 요소수도 시장에 풀리지를 못하게 되고 그럼 요소가 더 부족해지고 그렇게 되면은 뭐 베트남, 러시아, 호주 이런 데서 중소기업들도 수입을 해갈 수 있거든요. 사실 다 라인이 있거든요, 수입 라인이. 그것들이 막히게 되고 수입을 또 못하게 되고 그 요소수가 더 부족해지고 그러면은 결국은 큰 대기업 종합상사들만 수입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것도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요소가 더 부족해지는 요인이 되고, 이것도 그러면 더 큰 대기업만 수입할 수 있었게 되고 작은 기업들은 수입 못하게 막으면은 이것도 또 부익부 빈익빈이 되겠죠. 경제학적으로 또 형평상으로 <laughs> 옳지도 않죠. 이러한 문제가 현재 있다. 이건 그 중국에서 수입을 못한다고 통제할 때 그거를 미리 그거를 듣고서도 그냥 간과했을 때도 잘못했지만 유통에서도 그런 또 문제가 있고, 또 이게 빨리빨리 이런 베트남, 호주 뭐 이런 데서 수입을 싹 해가면 되는데 그 수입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 또 제가 얼핏 듣기로는 지금 뭐 한 4, 5일 전에는 요소수의 가격 통제는 안 한다고 했는데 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하루 이틀 내로 가격 통제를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소식도 들리죠. 그렇게 되면은 수입업자들이 가격 통제가 들어가면은 다 수입을 포기하겠죠. 수입을 포기하게 되면은 요소수가 이게 대란이 나겠죠. 더 품절이 생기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그때는 진짜로 차들이 다 서겠죠. 공장들이 서고 뭐 발전소까지 서는 일이 혹시 생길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간에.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참 제 전공은 아니지만은 이거 참 신기한 내용이다라고 제가 재밌어 갖고 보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이 생각하는 이 일반적인 상식을 가지고 이렇게 이런 뉴스를 보고 제가 이렇게 돌아가는 옆에들 이렇게 상황을 볼 때 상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런 상식과 전혀 반대의 방향으로 개선이 되는 게 아니라 악화가 되는 방향으로 해결책을 돌려야 되는 상황이라는 걸 볼 때 이 코앞에 닥친 이 대란에도 이거를 허둥지둥하면서 제대로 이게 대체 무슨 문제일까요, 이게? 우리가 우리 한국인이 이 정도 수준이었던 것일밖에 아닐까 하는, 이 아니랬는데 우리가 아니랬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이렇게, 응? 이렇게 변했을까 도대체. 네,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되었을까 하는 참 그 이상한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 다 드렸습니다. 아이고 참 답답해 갖고. 지금 한 분 한 분 들어와서 보시네요. 네. 이거 앞에서부터 보십시오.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아주 예민한 문제여 갖고, 굉장히 예민한 문제여 갖고 제가 알고 있는 것의 10분의 1 정도, 10분의 2 정도밖에 말씀 못 드립니다. 나머지는 그냥 상상하셔야 되는 말씀 그냥 드렸습니다. 네. 처음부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답답한 일입니다. 큰일 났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 진짜로 큰일 났다. 이 문제가 그 대란 생기는 게 그렇게 큰일이 아니라 그걸 보고 그 사태를 해결하는 과정에 그것에 대한 문제가 크게 큰일 났다 하는 말씀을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하노이 닥터입니다.